완산 팔경에 드는 절경으로 알려진 곳인데 이게 괜히 유명한 게 아닙니다.
참 못한 것이다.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얼쑤!
어?
뭐 소리가 절로 나오죠? 강 가운데 섬처럼 솟아 절경을 이루는 용담댐 섬바위.
이렇게 나가면은 불편하고 아프고 그래서 싫어했는데 이거를 이제 신랑이 이제 딱 구입을 하면서 그때부터 정말 여행을 다닐 수 있는 힘껏 다녔던 것 같아요. 경치 좋고 공기 좋은데 자고 나면 전체적으로 몸이 가볍다는 느낌이 들어요. 파노라마처럼 백양휴게소, 이순신 대교 위에 잤던 거, 포항 어, 그런 데가 전부 다, 다 떠오르네요.
캠핑카를 우리 집사람과 상의도 없이 주문해 놓은 그 당시에 미몽은 위험물 운반용기 사업에 매진하고 있었고 우리 집사람은 직원 다섯 명과 함께 부동산 중개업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캠핑카 출고 후에는 우리 집사람이 당신을 만나서 포항에서 제일 좋은 아파트에도 살아봤고 조물주보다 상위 종족인 건물주 소리도 듣고 살고 있고 지금 창밖엔 함박눈이 내리는데 춥지도 않는 캠핑카를 가져봤으니 더 이상 바람이 없다면서 우리 집사람한테서 사랑 고백도 드려봤습니다. 월요일에서 목요일은 집 근처 생태공원에서 캠핑을 즐겼고 금요일 오후 세 시에서 월요일 아침 여덟 시까지 포항시 북구 죽장면 하옥리에서 칠 개월 동안의 캠핑 생활을 즐기던 중에 첫 번째 변화가 어느 날 새벽에 여보 나 이상해 하는 겁니다. 류마티스 약물을 장기간 복용한 후유증으로 오십 초반에 폐경이 이미 진행되고 있었는데 갑자기 터진 겁니다. 그 이후 삼 개월간 지속되다가 영원히 멈췄지만 깜짝 놀랄 만한 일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두 번째 변화가 일어납니다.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여보 사람 냄새가 나 하는 겁니다. 류마티스 약물 부작용으로 악성 비염을 겪고 있던 우리 집사람은 내가 담배를 피우고 방에 들어와도 담배 냄새를 못 맡을 정도였는데 이젠 사람의 체취를 느끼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변화가 우리 집사람은 금붙이를 좋아하는데 반지를 맞추러 어, 갔었는데 평소에 십팔 호를 꼈었는데 십삼 호가 되어 있었습니다. 류마티스 약물의 부신 호르몬제의 영향으로 늘 붓기가 있었는데 붓기가 빠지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 부부가 캠핑을 하면서 한 일이라고는 그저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추억의 화이트와인 마주앙을 곁들여서 집밥처럼 해먹은 일밖에 없었는데, 우리 집사람의 세 가지 변화를 지켜보면서 의술을 베풀지 말고 인술을 베풀라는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의 말이 생각났습니다. 음식으로 고치지 못하는 병은 약으로도 고치지 못한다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순간적으로 현대의학에서 포기한 수많은 사람들이 엠비엔의 나는 자연이다, 인이다라는 프로그램에 버젓이 살아 숨쉬고 있다는 현실도 느끼게 됐습니다. 같은 회사 캠핑카 동호회에서 함께했던 친구의 권유로 캠핑카 제작 사업까지 하게 되면서 그 당시 불편했던 캠핑카를 손가락 변형까지 온 우리 집사람에게 최적화될 수 있도록 누리고 캠핑카를 개선하고 보완을 거쳐서 제작에 임했습니다. 잠시 그 소개 영상을 시청한 후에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증상은 다르지만 지병을 앓고 계시던 누리고 캠핑카 계약자님들께 저희 부부의 세 가지 호전 반응에 대한 사연들을 말씀드리면, 처음엔 반신반의 하시던 누리고 유저님들 중에서 막상 출고 후 일 년이 지난 어느 날 대표님 때문에요. 제가 수면제를 끊었어요 라고 흐느끼던 유저님. 술을 마시면 안 되는데도 어느 날 술잔을 저에게 들이밀면서 이젠 의사 선생님이 몇 잔 정도는 마셔도 된다는 유저님.
총 네 분의 유저님들이 호전되어가는 모습들을 지켜보면서 미몽의 캠핑카 제작 사업은 운명을 넘어 숙명처럼 느껴지는 사명감으로 다가옵니다. 수많은 기억과 추억이 담겨져 있었던 임자사랑의 캠핑카를 떠나보내던 날, 우리 부부는 부둥켜 안고 엉엉 울었습니다. 최근에는 방문 상담 고객의 권유로 류마티스에 좋다는 토복령을 차로 만들어 마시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님들께 부탁드립니다. 우리 집사람처럼 류마티스에 좋은 식품이나 약초들이 있다면 댓글이나 저희 전화로 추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이 증상은 다를지라도 지병을 앓고 계신 시청자님들께 치유될 수 있다는 용기와 희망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우리 집사람에게 캠핑카를 통해서 사랑 고백을 들어봤으니 오늘은 제가 사랑 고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보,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합니다. 오늘은 캠핑카 생활을 통해서 호전 증상을 체험했던 우리 부부의 사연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